엄마 없이 우리끼리 2박 3일. 우리와 2박 3일 함께한 쇼핑몰. JB 도착 후 엄마에게 인증샷. 싱가폴보다 3분의 1 싼 가격으로 애기들이 좋아하는 양념갈비 푸짐하게 먹어주고 후식은 둘째가 픽한 배스킨. 2박 3일 편하게 머문 아마리 호텔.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순간.
1514.
호텔방 찾아가기.
옷장을 지나가면 뭐가 있어?
Toilet 있어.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수영 한번 해주고 호텔 근처 산책도 좀 하고.
커피.
아빠 커피 기다리는 것 같지만 사실 자기 케이크 먹고 싶어서 기다리는 중. 아침부터 모듬 치즈 때리는 대단한 아들들.
여기야?
지도가 있는데 다 말레이시아여가지고 이해할 수 없네. 그림으로 봐, 그림.
우리 지금 여기야.
그지? 중간중간에 표지판이 있으니까 관람하기가 쉬우네.
천천히 봐도 2시간이면 다 볼 수 있음. 그래도 그러면 아쉬우니까 마무리는 키즈 카페로.
일로 가봐, 일로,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구경 너무 오느라 힘들었지만 그래도 마지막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2층 버스로.